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강동선 ABA 아동발달연구소 소장 강동선입니다. BCBA로 활동하고 있고 특수교육학 박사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알려드릴 강의는 강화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용행동 분석에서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이 강화는요, 모든 행동을 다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강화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지만 앞으로 모든 이제 행동의 원리와 그리고 행동 중재 그리고 무엇인가를 가르칠 때 가장 많이 활용될 수 있는 게 이 강화에 대한 원리라는 걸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강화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강화에 대한 정의입니다. 강화에 대한 정의는 우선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 특정 행동의 발생에 라는 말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즉각적인 결과가 뒤따르고, 세 번째, 결과적으로 행동의 증가를 가져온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미래에 다시 그 행동을 하기가 쉽다. 이 말은 미래에 다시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이러한 행동을 또 할 것이다. 안 그러면은 지금은 많이 하지 않지만은 앞으로 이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러한 행동을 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어떤 행동이 먼저 발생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마트에 가서 우는 행동이나 안 그러면 글씨 쓰기 하는 거, 안 그러면 언어로 어떠한 단어를 이야기했을 때 어떤 이야기하는 거, 우는 거 이런 건 다 행동이라고 우리가 하는데요. 이런 특정 행동이 발생했을 때 시간이 지연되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어떤 결과가 있을 거예요. 야단을 친다든지 칭찬을 한다든지 아니면 특정한 좋아하는 물건을 준다든지 이러한 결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그 이후에 이 행동의 증가를 가져오면 그게 강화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강화는 하나의 행동의 원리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어요. 짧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 특정 행동이 발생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떠한 결과를 아동이나 성인이나 누군가 얻게 됩니다. 그러면 그 결과로 인해서 어떠한 행동이 만약에 증가했다면은 그거는 강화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강화와 관련된 내용에서 좀 참고적으로 알았으면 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조작적 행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선 개념을 한번 읽어보면요. 강화를 통해 증가된 행동이라는 거고요. 또 강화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조작적 행동을 강화하는 결과. 강화인은 우리가 강화물, 강화제라는 말로도 쓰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우리 어떤 행동이 일어났을 때 어떤 즉각적인 결과 있죠. 이때 어떤 강화물을, 강화인을 받게 되었을 때 어떠한 행동이 만약에 증가를 가져왔다. 안 그러면 감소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강화를 통해서 증가된 행동을 조작적 행동이랍니다. 강화를 통해서 증가된 행동. 뭐 소거에 의해서 다음에 감소된 행동도 조작적 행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결과에 의해서 행동에 변화가 온 거. 우리가 의도적으로 행동을 조작했다. 결과를 통해서 행동의 변화를 가져왔다. 이걸 바로 조작적 행동이라고 합니다. ABA에서도 이 조작적 행동을 상당히 중요시 여기는데요. 어떤 결과를 통해서 그러면 특정 행동 아니면 학습을 우리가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학습이나 언어가 늘어야 된다고 하면은 이 강화를 잘 활용하면은 강화에 포함된 개념이 조작적 행동을 잘 이해한다면은 이 행동을 많이 증가시킬 수 있고, 즉 언어를 더 향상시킬 수 있고 인지와 행동, 바람직한 행동을 더 증가시킬 수 있는 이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조금 더 이제 강화의 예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떠한 반응, 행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반응이라는 거는 어떠한 환경이 들어왔을 때 어떠한 반응을 했다. 이거는 행동의 한 형태를 이야기한 거고요. 이 반응이 일어났을 때 결과를 어떠한 결과를 받게 되느냐. 이게 강화에서는 결과적으로 여기 나와 있죠. 미래의 행동이 더 잘, 더 많이 발생하게 된다는 성과가 오면은 이걸 강화라고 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고양이가 지렛대를 밟았어요. 고양이가 지렛대를 밟았습니다. 아마 바깥에 음식이 있든지 안 그러면 음식이 있었다는 경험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 우연히 고양이가 지렛대를 밟았습니다. 즉각적으로 문이 열리는 거예요. 안 그러면 우리 안에 갇혀있는 고양이였던 것 같은데 지렛대를 밟으니까 문이 열리게 됩니다. 문이 열렸는데 음식을 얻게 된 거예요. 원하는 음식. 여기 이제 음식이 강화인, 아까 말했던 강화인이 되고 강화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러한 활동들이 반복되다 보면은 미래의 고양이가 상자 안에 있을 때 지렛대를 더 잘 밟게 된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우연히 밟았겠지만은 이러한 행동이 반복됨으로 해가지고 지렛대를 밟는 행동을 더 자주 하게 된다는 거죠. 결국 음식이라는 강화제, 강화인을 얻기 위해서 이 지렛대를 밟는 행동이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간단한 강화의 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강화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정적 강화하고 부적 강화로 나뉠 수 있습니다. 우선 여기에 있는 정적 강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자, 개념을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행동 발생 뒤에, 행동이 발생 뒤입니다. 그러니까 반응에 따른 결과예요. 결과. 자극이나 자극 강도의 증가가 뒤따른다. 특정한 강화물이 될 수 있고요. 어떠한 자극이라는 것은 우리 행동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환경을 자극이라고 하는데, 이 자극이나 자극 강도의 증가가 뒤따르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행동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쉽게 설명드리면요. 어떠한 행동이 발생을 했을 때 무엇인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이 주어지는 거는 이제 아동이나 성인이나 좋아하는 것이겠죠. 이 좋아하는 것이 더 자주 주어지거나 이 행동 결과를 통해서 주어지거나 그 좋아했던 강도, 이게 살포시 웃어주는 행동이 좀 급격하게 칭찬을 해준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특정한 자극의 증가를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자극의 증가를 가져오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행동이 증가한다는 겁니다. 뒤에 예를 통해서 이 정적 강화와 부적 강화에 대해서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부적 강화에 대해서도 한번 보면요. 자, 앞에 정적 강화와 잘 비교하셔야 돼요. 첫 번째, 행동 발생 뒤에라는 말은 똑같습니다. 행동 발생 뒤에 자극의 제거나 자극 강도의 감소가 뒤따른다는 거예요. 이 두 번째 내용이 다르죠. 세 번째, 결과적으로 행동이 증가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적 강화, 부적 강화가 있을 때 강화라는 것은 행동 발생 뒤에 결과적으로 행동이 증가하는 거죠. 하지만 정적 강화는 자극이 이제 제시되거나 강도가 증가하게 되는 거고요. 부적 강화 같은 경우에 부정적인 게 아닙니다. 자극이 제거되거나 자극 강도의 감소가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좋아하는 게 제거가 되거나 어떠한 것이 싫어하는 게 좋아하는 걸 이제 감소시키게 됐을 때 이 부적 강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저희는 이야기해요. 예전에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숙제를 해오지 않았어요. 그러면 숙제를 하게 하는 행동을 강화를 시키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숙제를 잘 해오면은 너는 화장실 청소를 안 하게 해주겠다. 화장실 청소가 이 아이가 싫어하는 자극이라면은 이 자극을 제거해 줌으로 해가지고 숙제하는 행동을 증가시키게 하는 것이 이게 바로 부적 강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뒤쪽에 예를 통해서 좀 상세하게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아까 정적 강화와 부적 강화와 관련해서 알아둬야 될 이제 용어들이 있습니다. 자극이라는 거 제가 중간에 이야기하기도 했는데요. 하나의 감각에 의해 발견될 수 있는 대상이나 사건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무엇인가 어떠한 반응, 방금은 결과에서 나타날 수 있고요. 어떠한 자극이라는 것은 이제 그 행동을 통해서 어떠한 나에게 받아들인 어떠한 환경적인 영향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바람이 불어서 내가 차갑다라고 느끼는 것도 있고요. 누가 소리를 지르니까 시끄러워서 귀를 막는 거, 그 소리와 바람은 하나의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감각에 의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이게 반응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우리는 자극이라고 이렇게 해요. 그거는 이제 하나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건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적 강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정적 강화의 행동 후에 주어지는 자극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적 강화인은 무엇인가 주어지는 자극인데요. 여기에서 말하는 정적 강화의 행동 후에는 우리가 증가한다 했잖아요. 좋아하는 거, 관심 있는 거, 이러한 부분들이 증가하게 되는 거, 이걸 정적 강화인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걸 강화라는 말로 통괄하게 돼요. 강화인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는 정적 강화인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혐오자극, 부적 강화에서 행동 후에 제거되거나 회피되는 자극이에요. 아까 제가 청소하는 부분도 이야기했죠. 그리고 싫어하는 걸 뭔가 제거해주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탔을 때 안전벨트를 하게 되죠. 요즘 자동차는 안전벨트를 하지 않으면은 삐, 삐, 삐 하는 경보음이 울립니다. 경보음이라는 것은 나에게 혐오 자극이에요. 이 혐오 자극을 제거하거나 회피하기 위해서는 앉아서 출발하고 나서 벨트를 하게 된다든지 미리 벨트를 하고 이제 우리가 시동을 켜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싫어하는 뭔가 제거되었으면 하는 이런 부분들은 다 혐오 자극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부적 강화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후에 벌에 대한 강의가 있을 건데요. 벌과도 이 두 부분은 연관이 있다는 걸 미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한번 이 정적 강화, 부적 강화에 대한 상황 분석을 해볼게요. 행동은 무엇인가? 첫 번째. 두 번째, 행동 후에 즉시 일어나는 것은 무엇인가? 자극이 부과되었는가? 제거되었는가? 자, 앞으로 행동은 어떻게 되겠는가? 행동이 증가될 것인가를 봐야 됩니다. 자, 행동이 일어났어요. 어떤 행동이 일어났는데 자극이 부과되었다고 하면 정적 강화입니다. 정적이에요. 강화라는 말은 이제 앞으로 행동이 어떻게 되었는가, 행동이 증가되었다 하면 이제 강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극이 부과되었으면 정적 강화, 자극이 제거되었으면 부적 강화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거되는 게 우리가 뭐 일괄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혐오 자극이나 안 그러면 정적 강화에는 다 달라요. 나는 이걸 좋아하지만 다른 사람은 이걸 싫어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오렌지라는 거는 하나의 좋은 정적 강화인이 될 수도 있지만은 특정 사람에게 알레르기가 있거나 안 그러면 이 맛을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혐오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극이 부과되었는지 제거되었는지를 잘 확인하시고요. 행동이 증가했는데 어떠한 자극이 부과되었다. 그러면 정적, 제거되었다 하면 부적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강화의 예를 보고 이 내용을 읽고 나서 이게 어떠한 강화인지 한번 보면요. 밤에 잠자리에 든 아이가 울어서 부모는 아이를 달래려고 자신의 방으로 데리고 가서 진정시켰다. 자, 그 결과, 자, 결과를 잘 보셔야 돼요. 이제 아이는 취침 시간에 더 자주 운다. 자주 울게 됐어요. 우는 행동이 더 자주 울었기 때문에 이거는 강화에 대한 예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제가 정적 강화라고 했죠. 왜 정적 강화냐면요. 자, 취침 시간에 어머니가 이제 자신의 방으로 데려가 진정을 시켜준 겁니다. 이 진정시켜준 것이 이 아이에게는 하나의 정적 강화인이 된 거예요. 이 정적 강화인으로 인해서 아이는 취침 시간에 더 자주 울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떠한 아이가 좋아할 수 있는 자극이 이 행동의 결과로 얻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이 행동이 더 증가했기 때문에 이거는 정적 강화에 대한 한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강화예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버스를 기다리는 한 여성이 비가 오자 우산을 펼쳤다. 우산은 그녀가 비 맞는 것을 막아주었다. 이제 그녀는 비가 내릴 때 항상 우산을 펼친다. 뒤에 내용을 잘 보시면은, 자, 그녀는 비가 내릴 때 항상 우산을 펼친다 라고 해서 우산 펼치는 행동이 강화가 된 겁니다. 비가 올 때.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정적 강화이냐 부적 강화이냐. 자, 비라는 거는 우산을 왜 폈을까요? 비 맞는 것은 나에게 비라는 거는 그냥 맞는 거는 하나의 나의 혐오 자극인 겁니다. 그래서 비 막는 것을 제거해줬죠. 피하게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산 펼친 행동을 증가시킨 이 행동은 부적 강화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어요. 다른 예도 보면 좀 더 이해가 가실 건데요. 요리사가 스테이크를 요리하자 연기가 났다. 그는 환풍기를 틀었고 연기가 부엌 밖으로 빠져나갔다. 이제 그는 스테이크를 요리할 때마다 환풍기를 튼다. 자, 환풍기, 스테이크 요리할 때마다 환풍기 트는 행동이 증가한 겁니다. 자, 행동이 증가했기 때문에 강화가 되겠죠. 그런데 환풍기를 트는 행동은 왜 했을까요? 연기는 내 눈을 따갑게 한다든지 뭔가 요리를 할 때 방해가 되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 연기라는 것을 제거해 준 거죠. 그래서 이것도 부적 강화라고 우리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조금은 더 이해가 되는 것 같죠. 자, 한 대학생이 수업 시간에 특정 문제에 대한 질문을 받았어요. 그는 답을 몰라 옆에 친구에게 물어보았고 친구는 정확한 답을 말해 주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자신이 모르는 질문에 대해서 친구에게 더 자주 묻게 된다. 자, 더 자주 묻게 된 거죠. 이 행동이 친구에게 물어보는 행동이 증가했습니다. 왜 물어봤을까요? 자신이 모르는 문제가 있을 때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정확한 답을 해줬던 경험이 생긴 거예요. 결과적으로 정확한 답을 알게 되었으니까 이 행동이 증가하게 된 거죠. 내가 좋아하는 정확한 답을 계속 주게 된 거죠. 그래서 친구에게 물어보는 행동이 더 자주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적 강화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은 존이 교실에서 자리에 앉아 주목할 때 미소를 보내고 상을 주었습니다. 그 결과 존은 자신의 자리에 앉아 주목을 잘하게 됩니다. 자, 집중하는 거죠. 주목을 잘하게 되는 행동이 증가했습니다. 근데 미소를 보내고 상을 준 거죠. 자, 이렇게 주목을 잘하고 있으면은 선생님한테 미소와 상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더 받게 된 거죠. 정적 강화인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이 행동의 증가는 정적 강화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TV를 보고 있는데 화면이 흐리게 나오자 동선이는 안테나에 금속 조각을 붙였다. 그랬더니 화면이 깨끗해졌다. 이제 그녀는 TV 화면이 흐리게 나올 때마다 안테나에 금속 조각을 붙일 것이다. 자, 흐리게 나올 때마다 안테나에 금속 조각을 붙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자, 이거는 정적 강화예요. 깨끗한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깨끗한 화면이 나오는 경험을 쌓였기 때문에 금속 조각을 계속 붙이는 행동이 증가됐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시간으로 강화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후에 강화에 대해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의 강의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건데요. 오늘은 강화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가 무엇이며 그리고 정적 강화와 부적 강화가 무엇인지 그 상황에 대한 부분과 예를 통해서 그걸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올라오는 강화에 대한 강의도 잘 한번 들어보시고 우리가 응용행동 분석에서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강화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넘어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